안녕하세요. 동네 한바퀴 채널에 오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밀양댐 삼거리에서 매봉산과 금오산, 단장면으로 연결되는 영포임도 라이딩을 합니다. 출발지는 밀양댐 삼거리입니다.
봄이 왔어요. 아, 아, 사나이 봄철이냐 봄봄 씨약시 봄철이냐 봄봄 삼색도 그늘 아래 봄나비 엉 귀엽다.
초반 uphill이 만만치 않네요.
값사댕기 끝에 단풍이 감 귀엽다. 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잔다 어깨 겹고 안개 낀 산속으로 발을 맞춰 꽃 피는 벌판으로.
임도가 아주 까칠합니다. 초보나 여성분들은 힘들겠네요. 정말 어려운 구간입니다. 다비키님 끌바했다고 한마디 듣고 오늘 어려운 코스 모두 완빵하였습니다.
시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잔다 배를 저어 꿈 같은 강을 건너. 아, 노래 부르자 헤이.
길 많이 파있네. 사모님 저래가 도민체전 위에 나간단 말이고.
봄이 왔다.
도민체전 나가려 그러면 이런 데 다 타야죠.
그래.
여기 uphill 요 저게 하늘 보이지? 저 가면 끝이라. 계속 다운이라.
자, 마지막에
몸을 앞으로 숙여, 앞으로.
번진 어떤 사랑을 이렇게 널 보니 너와 나 다시 예전만 같은데
요거 세다. <laughs>
너에게 너는 내 앞에 섰어 또다시 다시는 널 못 볼 줄 알았는데
단비님 새로운 자전거에 평페달 달고 잘 가네요.
번지는 우리 끝난 사랑
길이 초보자들은 힘들죠.
다 빨리 뻗지.
다 왔죠, 이제? 어이, 시원하다. 어디가 같이 가시고.
네 어깨에 기대어
이제 뭐, 거의 다 올라왔으니까.
뚝뚝 떨어지는 이 빗물처럼 널 적시고 싶은데
야, 전망대네.
이게 우리의 끝일까?
가고, 가고, 가고. 가고.
네가 떠난 뒤 흐른 눈물처럼
여기, 날씨 그렇게 안 덥다.
를 적시는 너는 누구의 손을
여성부 60대 양산시 생활체육대회 선수 다비키님. 좋은 성적 기대할게요.
아, 시원타, 얘는.
난 포기할 수 없다고, 잘해낼 수 있다고 끊임없이 노력했어. 하지만 쉽게 풀리지 않고 시간은 흘러갔고 이런 내 모습 답답하기만 한데 왜 나만 이러는 걸까? 다들 잘해내는데 나 혼자만 앞으로 가지 못해. 이 길의 끝은 밝은 태양이 환하게 웃고 있는 미래가 될 거야. 잠시 내려놓고 쉬어가도 돼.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 더 높이 날아 눈앞에 펼쳐진 내 꿈을 상상하며 활짝 웃을 거야. 지치고 넘어져 쓰러진다 해도 일어나면 돼. 괜찮아.
가을에 한 번 더 와야겠습니다.
지새우던 밤 없이 울던 날, 하염없이 슬픈 하루, 뭐든지 쉬운 일은 없다고 다들 그런 거라고 이런 날 안고 위로하는 사람들 늘 항상 고마웠어요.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 팀의 히어로 태권소녀님. 전국에서 모르는 분이 없지요.
쉽게 표현 못해도 내 마음을 너무 잘 알아줘서 이 길의 끝은 밝은 태양이 환하게 웃고 있는 미래가 될 거야. 잠시 내려놓고 쉬어가도 돼.
페달도 잘 가네, 씨.
너무 조급하게
담비님 실력이 이제
페달로도 잘 가.
생각하지 마.
선수급입니다.
이게 풀을
내일은 더욱더 빛날 거야.
이제 하산해도 되겠네요.
털고 올라오니까 그 속에서 날파리가 나와요.
순간마다 행복하게 살 테니까. 더 높이 날아 눈앞에 펼쳐진 내 꿈을 상상하며 활짝 웃을 거야. 지치고 넘어져 쓰러진다 해도 툭툭 털고서 일어나면 돼. 괜찮아.
항상 임도를 탈 때는 돌발 상황을 염두에 두고 라이딩을 해야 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워카를 또 마시며
양산시청 관계자분 잡초 제거 좀 해주셔요.
여자들은 이거 탈라고 그러면 장가락 깼는데. 잘 탄다. 안 내리고 타고 올라오는 거 보면 잘 탄다.
사랑의 탭댄스
응? 우측, 우측. 여기 기다려야 되겠는데. 이리 내려가면 저 밑에 끝이라. 길이 없어.
다비키님 한 소리 듣고 발 안 떼고 다 타고 왔대요.
우와.
회장이 한마디에 내가
그러니까. 그런데 다 타야 돼요.
저 올라붙어, 저 올라.
아, 이리. 그리 안 가요. 어? 이리 가면 길 없어. 복귀하는 것도 이쪽이 빠릅니다. 도로라, 지금부터는. 차 다니는 도로.
지금 금오산 약수암으로 갈까봐 걱정들 하고 있어요.
어필은 하나도 없다니까, 지금부터는.
샴팡 한 잔 마시며 숨이나
와, 이리 갈까봐 겁내서 전부 다. 이리 갈까봐. 이리 계속 가면 길 없어. 끝이라. 요 위에가.
춤추고 노래.
지금부터 단장면까지 다운입니다.
알레스 헤로이카.
잘 내려갑시다.
Yeah. 요즘엔 난 전에 듣지도 않던 사랑 노래 가사가 들려. 나 왜 이래 내 플레이리스트에 맞지도 않게 설렘 가득해 흥얼거려 매일. 이게 진짜 되는 거였어. 나도 모르게끔 자신이 바뀐다는 거. 나도 절대 믿지 않았어. 누굴 보는 순간 한눈에 빠진다는 걸. 얼굴에 미소가 번지고 난 너에게 빠져 번지. 왜 이러는 건지 알 수도 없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널 마주치지. You make me feel so high. 넌 나를 높은 곳 데려가. 내가 널 궁금하게 하지. 두근거린 마음이 내 바로 앞까지. 이 기분 마치 저 높은 꼭대기에서 떨어질 듯 말 듯 서 있는 듯해. 에이. 그때 넌 마치 미솔 햇살같이 눈이 마주칠 듯 말 듯해. I just fall in you.
저 위에 식당 있네.
I just fall in you.
밥을 먹지, 아예.
I just fall in you.
그래.
단장면 약선밥상.
I just fall in you.
깔끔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I just fall in you. 난 너에게 날 던졌어.
I just falling you, 난 너에게 푹 빠졌어. I just falling you, 난 너에게 날 던졌어.
즐겁게 식사를 마치고 재약산 바들이 마을로 가려고 하였는데 돌발 상황으로 밀양댐으로 원점 복귀합니다.
I just falling you, 난 너에게 푹 빠졌어. 내 눈앞엔 너밖에 안 보이는데 어떡해. 심장이 튀어나올 것 같아 많이 떨리네. 기분은 저 하늘 위로 뛰어나갈 것 같아. 왜 내가 이런지 모르겠지만 나도 모르게 빠진 것 같아. 내 입가에는 미소가 번져서 널 보면 볼수록 새롭게 느껴져서 매 순간마다 설렜고 나만 이런 건가 싶었고 별거 아닌 일에 얼굴을 붉히고 yeah. 이 기분 마치 저 높은 꼭대기에서 떨어질 듯 말 듯 서 있는 듯해 에이. 그때 넌 마치 미솔 띄어 햇살같이 눈이 마주칠 듯 말 듯해. 어쩌면 나만 이런 거겠죠. 그래도 괜찮아요. 내 마음을 더 이상은 숨길 수 없을 뿐이니. Falling you, I just falling you, I just falling you, I just falling you, I just falling you, 난 너에게 날 던졌어. I just falling you, 난 너에게 푹 빠졌어. I just falling you, 난 너에게 날 던졌어. I just falling you, 난 너에게 푹 빠졌어.
오늘만 기다려왔잖아. 떨리는 목소리가 말해주고 있잖아. Yeah. 아마 넌 모를 거야 내 맘. 덕분에 잠을 못 자 매일 밤. Oh, I. 숨기려 해봤자 금방 티가 나서. 날씨도 좋은데 한강 어때? 바람이라도 좀 세게 돌려 말하니까 어색한가? 솔직히 말했어. 너 하나밖에 안 보인다고. 찬스레 내 맘에 꽃 한 송이가 피었네. Yeah, I don't know 너의 맘속, I don't know 너의 미소, I don't know 대답해줘. 괜히 식은땀만 흘리는 걸. 너도 솔직히 말해줘. 같은 맘이라고 이 말 듣고 싶다고.